문화유산, 뭐 문화재는 굉장히 많은 유형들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발표할, 중점적으로 발표할 것들은요, 세계문화유산 관련된 것들이에요. 그리고 세계문화유산에서도 우리나라는 총 열네 점이 건축물에 등재돼 있거든요. 뭐 그 중에서도 고궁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능, 어, 요런 것들을 중심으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궁 같은 경우에는 창덕궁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돼 있고요. 그다음에 조선왕릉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 년도에 이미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돼 있습니다. 네, 이 등재돼 있는 문화재들의 접근성, 네, 이 등재돼 있는 문화재들의 더-, 접근성이 어느 정도 가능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여기 보면은 세계 이제 건축물의, 어, 문화재 접근성이 있고요. 또 하나는 네, 축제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무형문화재인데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제 가본 것들 중에서, 어, 여기는 그래도, 어, 접근성이 괜찮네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강릉 단오제 같은 경우에는 네, 그 매년 오월에 네, 단오제를 여는데요. 여기 가면은 참 접근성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축제다 보니까는 지속적인 게 아니라 그냥 그, 그 기간 내 한정 한해서 하는 축제이거든요. 이 문화재, 무형문화재 축제에 관련해서도 한 저희 스무 건 정도 우리나라의 무형문화재가 등재돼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기록유산이 있습니다. 세계 기록유산이 있는데요. 여기도 보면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근데 여기 이 기록문화재는 대부분 이제 뭐, 뭐 전시관이라든지 또 박물관이라든지 요런 데 이렇게 좀 전시돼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 전시돼 있는 것들이 많은데, 그 다음에 이 전시돼 있는 것들은 실내 전시돼 있는 것들은 대부분 접근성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실내 말고 실외 접근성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 기록유산의, 어, 뭐 본산이라고 할까? 요런 데 가면은 굉장히 접근성이 취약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은 뭐 새마을 운동 기록 같은 경우에는 청도가 새마을 운동의 본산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청도에 갈 때 보면은 일단 대중교통 접근이 너무 어려워요. 청도에는 어떻게 가야 될지 막막하거든요. 그래서 청도까지 가는 다행히 기차는 있어요. 근데 청도 내에서 움직일 수 있는 대중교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중교통이 그 지역 장애인 단체에서 뭐 장애인 콜택시라기, 콜택시라고 하, 하기까지는 뭐하고 어쨌든 대, 그 단체에서 운영하는 그 리프트 차량이 딱 한 대가 있어요. 한 대가 있는데 그 차량을 미리 전화해갖고 이제 좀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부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새마을운동의 본거지 같은 경우에는 네, 그 휠체어용 장애인들은 네, 거기 가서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 이제 이 이동의 접근성부터 문제가 되는 곳이죠. 그래서 이 기록문화유산도 보면은 총 열여섯 건이, 열여섯 건이 등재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접근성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이제 오늘은 어 먼저 이제 물리적 접근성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 물리적 접근성에서 뭐 조선 왕릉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등록된 조선 왕릉 같은 경우에는 네, 총 스무 곳이 있습니다. 스무 곳이 있는 것 중에서 서울에 여섯 곳, 또 경기도에 열세 곳, 강원도 영월에 한 곳 이렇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 조선 왕릉의 접근성이 그리 예, 녹록지 않은 게 현실이거든요. 네. 자, 접근성에서 이제 가면은 일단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 안에 가서. 그러니까 보행로입니다. 보행로 보면은 여기 보이, 보이시나요, 사진에? 이 사진에 보면은 정비되지 않은 울퉁불퉁한 흙길. 네, 이런 대부분의 이 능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대부분의 능은 다 흙길, 흙길이어가지고 네, 이렇게 다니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제 흙길도 잘 다져져 있거나 평지면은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대부분 능이 평지에 있는 것보다 이렇게 언덕에 있거든요. 야트막한 산 같은 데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평지에 이 언덕길 같은 경우에는 흙길에다가 그다음에 언덕길을 잘 정비하지 않아서 약간 이렇게 경사가 져 있어요. 경사가 져 있어가지고 네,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은 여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구간 구간 있는 것들이 문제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이 능 같은 데는 또 저기 영유아들, 유치원생들, 초등학생들 학습 차원에서 많이 오거든요. 학습 차원에서 많이 오고 또 뭐 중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도 네, 소풍 가는, 주변에 가까운데 소풍 가는 이런 장소인데요. 저도 이제 예전에 능으로 소풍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행로 자체가 울퉁불퉁하고 정비되지 않은 것들 그냥 자연 그대로 이렇게 냅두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편의시설 접근성인데요. 대부분 이제 조선왕릉이 유네스코에 지정되다 보니까는 이런 편의시설들은 다 마련해 놨어요. 편의시설들은 뭐 장애인 화장실이라든지 수유실이라든지 다 있긴 있어요. 근데 있는데 문제는 이, 내, 이 안에 들어가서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사진에 보시다시피 보면은 좁은 화장실 안에 예, 요런 시설물들을 다 설치하다 보니까는 실제로 저 변기 안에 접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시설물들을 설치를 하더라도 제대로 설치한 게 아니라 이렇게 아예 너무 좁게 뭐 서로 마, 좁은 공간에 서로 마주보게 설치한다든가 어, 이렇게 설치했거나 아니면은 좁은 공간에 설치하다 보니까는 휠체어가 들어가면은 문이 닫히지 않아요. 문이 닫히지 않는 곳이 너무 많아갖고 아예 이렇게 사용할 수 없는 곳들이 되게 많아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수유실 같은 경우도 많이 어, 설치가 돼 있어요. 근데 수유실 들어가는 입구까지 경사로 같은 거를 잘 마련해서 설치돼 있고, 그다음에 그 안에도 이제 그 아이들 눕히고 뭐 기저귀도 갈고 할 수 있는 이런 시설물들이 설치돼 있어요. 그런데 정작 들어가려고 보면은 그 문 앞에 한 십 센티미터 넘는 턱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사로를 설치했으면은 그 문에 턱도 없어야 되는데, 네, 턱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휠체어 사용하는 엄마들은 접근할 수 없는 것들, 네, 접근할 수, 접근을 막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는 그 능에 가면은 꼭 있는 그 재실인데요. 이 재실은 제사를 관장하는 사람들이 이제 머물거나 왕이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와서 예, 이 재실에 머물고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근데 재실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마련돼 있는데 들어가는 입구에 어, 그러니까 대문이죠. 대문에만 경사로가 설치돼 있고 실제로 이 안에 들어가서 이 문화재에는 하나도 이 재실은 접근할 수 없는 경우가 어, 대부분이 게 아니라 그냥 다 이렇게 접근할 수 없어요. 그, 문, 그 안에 마당까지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정자각인데요. 여기는 이제 왕이 요 앞에서 이제 상을 차리고 네, 제사를 지내는 여기서 절을 하는 곳이에요. 절을 하는 곳인데 대부분 요렇게 어, 접근할 수 없게끔 돼 있어요. 조선 왕릉 중에서 네, 딱 한 곳만 네, 접근할 수 있게 돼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네, 사대 궁궐이에요. 네, 사대 궁궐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사대 궁궐 플러스 이대 궁궐이거든요. 그 조선 왕릉에 이제 서울 시내에 있는 것 중에서 총 여섯 곳 중에서 창덕궁, 경복궁, 덕수궁 뭐 이렇게 있고, 예, 이 창덕궁, 덕수궁, 뭐 경복궁 이런 것은 다 hot place이다 보니까는 어, 관광객들이 엄청 많이 찾죠. 서울 시내에 있다 보니까는 관광객들뿐만 아니라 네, 관광 약자들도 굉장히 많이 찾는 곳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운현궁과 칠궁이 있어요. 칠궁 같은 경우에는 청와대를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청와대 관람을 신청해야지 여기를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 청와대 관람 신청하고 나서 가봤는데 여기도 그다지 접근성은 어, 썩 좋지 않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궁궐 같은 경우에는 계절 특성에 맞게끔 야간 개점과 뭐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관광객들로부터 사랑받는 곳이기도 해요. 네, 요거는 얼마 전에 굉장히 그 이슈가 됐던 그런 영상인데요. 한번 잠깐 보시겠어요? 네, 영상 좀 틀어주세요.
온유야, 빨리 와! 얘들아, 도와줘!
나는 안 봐도 괜찮아.
온유가 친구들에게 늘 같은 대답을 하지 않도록 우리는 조금 다른 답을 찾았습니다.
우와,
기술은 단 한 명을 위해 오늘도 더 좋은 답을 찾아갑니다.
왕과 왕비가 있어.
어, 계단.
에스케이텔레콤의 파이브지 기술이 한 명 한 명을 위한 초시대를 만듭니다.
모든 사람이 어디든 볼 수 있고 어디든 갈 수 있도록.
당신의 초시대를 만듭니다. 에스케이텔레콤.
네, 이, <laughs> 이 영상 보면서 굉장히 좀 답답했는데요. 저거를 실제로 저희가 가면은 저런 현상이에요. 근데 이제 뭐 쓰리지로 뭐 보여주는 것도 좋지만은 접근성을 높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공의 보행로는 대부분 저런 식으로 이렇게 돌을, 돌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돌 위에 어, 이 돌을 훼손하지 않고도 뭐 야자 매트를 깐다든가 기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방법들은 최소화하면서 네, 이렇게 울퉁불퉁한 길을 가야 되는 네, 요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전각의 접근성인데 여기는 이제 왕이 이제 정사를 보던 곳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 어, 왕이 정사를 나라 일을 보던 이 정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다 그 안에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 안에까지 들어가서 왕이 어떻게 직무를 받는지에 대한 것들을 실제로 이 사람들 들어가서 다 보고 느끼고 할 수 있는데, 네, 이 정전 안에까지는 보행약자들은 굉장히 접근할 수가 없어요. 이, 이 자체에 그냥 겉에서만 봐야 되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또 하나는 여기 이제 경회루인데요. 경회루가 이제 시민들에게 개방이 됐잖아요. 개방이 됐는데 멀리서 보는 경회루도 있지만 경회루 정각에 올라가서 네, 보는 요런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개방도 하거든요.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 그 보행약자들은 접근할 수 없는 게 한계인 것 같습니다. 네. 요건 이제 저 이제 다른 나라인데요. 여기는 그 오키나와의 슈라성이에요. 슈라성에 보면은 보행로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기 사진에 보면은 왼쪽에는 어, 보행약자들이 갈 수 있는 완만한 경사길, 오른쪽에는 네, 이렇게 약간 경사도가 있는 길, 이렇게 친절한 안내도가 있고, 또 하나는 이런 길에는 한, 반드시 어, 사람이 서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서 있어서 이렇게 안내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런 것들이 필요하, 필요한데 아직 이런 상황들은 없는 상황이에요. 네, 여기는 이제 제가 아까 말한 그 순흥인데요. 여기가 그러니까 동구릉 안에 있는 순흥이에요. 여기 보면 정자각이에요. 정자각인데 제가 이제 동구릉에 갔을 때 깜짝 놀랐던 게 딱 이 순흥 한 곳만 이렇게 경사로가 설치돼 있어요. 동구릉에는 아홉 개의 능이 있잖아. 아, 아홉 개의 능이 있잖아요. 아홉 개의 능이 있는데 요 순흥 맨 앞에 있는 동구릉 맨 첫 번째 만나는 순흥에만 이렇게 정자각까지 올라갈 수 있게끔 경사로가 설치돼 있어갖고 굉장히 반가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른 뭐 여덟 개의 능도 이렇게 설치돼 있나 했더니 다른 능은 네, 전혀 없는 <laughs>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것들은 네, 이렇게 설치할 수 있다는 이렇게 좀 본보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보면서 다른 능에도 이렇게 접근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여기에 올라가 가지고 요 안에까지는 들어갈 수는 없지만은 그 입구까지 가갖고 그 입구에서 능을 보는 네, 요런 그 관람 형태하고 여기 올라가지 않고 보는 거하고는 굉장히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또 그 일본의 그 슈라성인데요. 일본의 슈라성 안에는 어, 이 층으로 돼 있는 그, 그 정각이에요. 그래서 이 이 층으로 돼 있는 데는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돼 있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일본의 이 슈라성도 세계문화유산이거든요. 세계문화유산인데 이 층으로 돼 있고 그 이 층 안에 들어가서도 다 다닐 수 있게끔 경사면이라든지 이런 데는 다 접근성이 완벽하게 다 돼 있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안 되는 곳은 아주 낮은, 어, 곳은 이렇게, 어, 엘리베, 그러니까 리프트를 설치해 갖고 네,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여기 가면은 굉장히 참 섬세하게 잘 해놨다라는 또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드는 네, 이 슈라성이거든요. 그다음에 네, 어, 다음 화면 넘겨주시겠어요? 네. 여기는 이제, 어, 우리나라의 대구에 있는 곳인데요. 요거 화면 잠깐만, 어, 영상 좀 틀어주세요. 네, 여기 어디냐면은 대구의 이상화고택이에요. 이상화고택을 안에 이렇게 전시관으로 해놨거든요. 네, 여기 가면은 바로 요청을 하면은, 네, 여기 안내하시는 분들이 이 리프트를, 네, 이렇게 저절로 올라가요. 요런 것들은 좀, 네, 네, 이렇게 올라가서 안에를 다 구경할 수 있게끔, 네, 요런 장치들이 굉장히 잘 해놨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과 <laughs> 할 수, 네, 좀 다르죠. 네. 그다음에 다음 화면 넘겨보면은요. 네, 여기는 이제 오사카성인데, 오사카성은 이제 워낙 그 성이 높아요. 성이 높다 보니까는, 네, 아예 요렇게 보-, 그 가다가 그 이제 휠체어 이용하거나 보행약자들은 요렇게, 네, 그 엘리베이터 있는 길을 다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도 굉장히 잘 돼 있구나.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 저 오사카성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네, 내부도 구경할 수 있고 거기서 이제 전망도, 어, 관람도 가능하고요. 다음에 정보 접근성에 관련된 건데요. 네, 정보 접근성에 관련돼서 보면은 우리나라에 보면은 무장애 관광 앱, 이제 예를 들면은 뭐 휴대폰에서 무장애 관광 뭐 구글 플레이에서 딱 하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쫙 떠요. 어, 앱에 무장애 관광, 장애인 여-, 관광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뜨는데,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실제로 요거보다 더 몇 개가 더 있는데 다른 것들은 그냥 뭐 없어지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은 이제 각 지역마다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요거를 이제 통틀어서, 어, 운영할 수 있는 요런 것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어, 다음에는요, 무장애 이제 관광지원센터인데요. 여기는 보면은, 네, 전국에 있는 무장애 관광과 관련된 지원하는 곳들인데요. 이제 서울과 경기도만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나머지는 대부분 이제 민간단체에서, 네, 지자체로부터 예산을 받아서, 네, 그걸로 운영하는 곳들이에요. 네, 여기에서 보면은 뭐 서울과 뭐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뭐 시 자체에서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규모도 좀 있고 예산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는 여러 다방면으로 지원하는 것들이 있는데, 어, 이제 민간단체에서 하는 것들은 예산 받아서 하다 보니까 좀 규모도 작고, 네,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리플렛, 현장 정보에 대한 것인데, 현장 정보에 보면은 뭐 홈페이지, 리플렛, 지도, 안내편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여기 이 리-, 현장에 가서 이런 것들을 실제로 보면은 뭐 예를 들면은 장애인 화장실이 있는지 없는지, 아까 말한 뭐 그 보행로가 언덕인지 아닌지, 요런 거에 대한 안내도는 전혀 없는 실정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가서 어, 여기가 경사가 너무 급해서 내가 도저히 못 가겠다, 돌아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친절한 안내를 받을 수 있게끔 네, 요런 리플렛이라든지 지도라든지 요런 것들이, 예, 이런 것들의 그 픽토그램 안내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요거는 이제 일본에서 본 건데요. 요거는 네, 점자 안내판이에요. 네, 점자 안내판에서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한 거죠. 이제 각 뭐 문화재 접근성뿐만 아니라 관광지에 보면은 네, 이런 것들이 네, 필요한데 아직 제가 저는 아직 이거를 못 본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못 본 것 같고요. 네, 다음은 넘겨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접근성인데요. 서비스 접근성에서 이제 가장 어, 황당할 때가 문화해설을 들을 때예요. 이제 뭐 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릉이라든지 갔을 때 문화해설을, 문화해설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에 들으면은 이제 장애인 단체끼리 가면은 뭐 단체를 위해서 해설을 해주지만은 이제 개인이 가거나 소규모로 가게 되면은 이제 그 시간에 맞춰서 온 사람들, 관광객들하고 같이 문화해설을 듣거든요. 근데 문화해설을 듣다 보면은 저희는 동선이 달라져요. 네, 동선이 다 이렇게 그 접근할 수 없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동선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이 사람들은 왼쪽으로 가는데 저희는 왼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럼 이 사람들이 왼쪽으로 가서 뭐 다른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이미 막혔기 때문에 알 수 없어요. 네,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요거를 어, 접근성을 높인다든지 아니면은 접근성 높이는 게 제일 좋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같이 들을 수 있는 동선을 만든다든지 이러면 한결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요 문화해설과 관련된 것도 좀 동선을 어떻게 그 분리되지 않게끔 잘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또 하나는 <laughs> 이, 이 프로그램인데요. 대부분 이제 궁에서 보면은 뭐 창덕궁 같은 경우는 달빛기행 같은 경우 워낙 유명해갖고 굉장히 예매가 빨리 되거든요. 그거 한다 하면은 그냥 벌써 저, 벌써 예약하려고 그러면 예약을 못 해요. 예약을 못 하는 경우 뭐 현장에서 뭐 이렇게 한다고 하거나 아니면 전화로 이제 그 가능하다고 하는데 전화도 가능이 안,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복궁 같은 경우에 수락가, 뭐 신식공감이라고 해갖고 요렇게 어, 사람들한테 이제 신청을 받아갖고 궁 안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어, 궁 체험을 하는 거예요. 궁에서 먹던 음식도 먹고 그다음에 공연도 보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이 건물 자체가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관광객자들 접근이 어려운 분들한테는 이런 것들을 따로 마련할 수 있는 이런 어, 뭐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는데, 예, 전혀 이제 어, 휠체어 이용하시는 분들은 네, 이런 프로그램 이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거죠. 네, 다음에는 교육 및 서비스 접근성인데요. 네, 무장애 관광 인식 개선 교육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생각이 이제 들거든요. 이거는 갈 때마다 느껴지는 것들이에요. 그다음에 뭐 문화재 관련된 뭐 인력도 있고 해설사도 있고 또 문화재 위원도 있고 문화재청 공무원 뭐 기타 등등들이 있는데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열린관광지 선정할 때 보면은 네, 그 문화재청하고 굉장히 많이 이렇게 좀 부딪히는 경우가 있어요. 문화재 위원님들이 워낙 이제 문화재 훼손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고, 문화재 훼손하면 당연히 안 되죠. 그렇지만 훼손하지 않고 잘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워낙에 이제 보수적이다 보니까는 네, 이 문화재는 그냥 있는 그대로 봐라. 아니면 보지 뭐 볼 수 없는 사람들은 뭐 그냥 알아서 해라 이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좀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네, 인식 개선 교육이 굉장히 필요해요. 이거는 다른 나라들은 접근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왜 안 되나 뭐 이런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또 하나는 이거와 관련돼서 뭐 해설사 양성이라든지 뭐 무장애 관광 아니면은 뭐 문화재에 접근할 수 있게끔 하는 뭐 관광, 무장애 관광을 좀 이해하고 적극 옹호할 수 있는 그 문화 해설사 양성도 필요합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